안녕하세요. 오늘도 변함없이 파주의 좋은 땅, 좋은 주택 소개 알리고자 열심히 찾고 물건을 영상에 올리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런데요, 이번에 참으로 보석 같은 땅을 찾았습니다. 토지 위치는 파주시 월롱면에 소재하고 있는 계획관리 용지인데요. 토지 면적은 370평이고 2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이며 본토지 인근에는 파주 LG 디스플레이 LG로 사거리 교차로 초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토지 모양도 폭 예쁘게 생겼습니다. 본 토지에서 LG 디스플레이까지는 불과 500m 정도이고 2020년 11월에 준공 개통하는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인터체인지가 1km 전방에 위치하고 있으며 파주 월롱면사무소가 같은 거리 1km에 위치하고 있고 본토지 인근에는 상가, 다세대 주택, 자동차 정비공장 등이 이미 입주해서 성황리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미 본토지 주위에는 원룸, 투룸은 건축해서 분양 및 임대를 진행하면 100% 성공리에 분양을 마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토지 용지에 빌라, 상가주택, 공장, 창고, 요양원 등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토지 위치가 좋고 토지 매매 가격이 싸야만이 건축해서 분양을 마쳐도 사업성도 높고 이윤도 발생이 될 텐데요. 토지 매매 금액이 궁금하실 텐데요. 주위 토지 매매 금액이 350에서 400만원 정도 수준입니다. 본 토지는 시세에 훨씬 못 미친 평당 가격이 100만원 정도가 낮게 매매하려고 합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충분히 사업성이 높다고 판단되는 물건으로 여겨집니다.
정말 보석 같은 토지에 이렇게 싼 가격은 여태 보지 못했습니다. 대박입니다. 특급 추천드립니다. 토지 관심이 있으신 분이 계시면 속히 전화 주십시오. 상담전화 010-9469-7100번입니다. 파주토지 중개 챔피언입니다. 감사합니다.